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벌써 6년 차더라고요. 한 이 정도였는데 한 이 정도 되면은 잘라버리고 탈모 오고 싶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도 찾은 꿀팁인데 와, 너무 좋아요. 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약속을 해드렸었던 붙임머리 Q&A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벌써 6년 차더라고요. 대박이지 않아요? 이게 한번 붙임머리를 하기 시작하면은 빠져나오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 이유를 조금 이따가 설명해드릴 거긴 한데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붙임머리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신다면 정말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붙임머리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한 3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 다들 공감하실 만한 이유, 단발머리였어요. 한 이 정도였는데 한 이 정도 되면은 잘라버리고 이 정도 되면 잘라버리고 이래가지고 아, 나는 언제쯤 이런 가슴 밑에 오는 머리를 한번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붙임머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원래는 귀가 돌출귀였어요. 이 돌출귀라는 게 앞에서 봤을 때 완전 이렇게 이렇게 달려있는 귀? 그래가지고 스트레스가 뭐였냐면 항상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귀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돌출귀 수술을 하고 한동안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귀가? 남들처럼. 근데 점점 서서히 가면 갈수록 이 돌출귀가 다시 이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되게 많이 풀리지 않았어요? 거의 다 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점점 이 귀가 펴지다 보니까 또 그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예요. 붙임머리를 해서 숱을 많게 하면은 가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원체 머리카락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 붙임머리를 안 하면 항상 이렇게 탁 달라붙어 있는 그 비 맞은 쥐 마냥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붙임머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붙임머리 샵을 고른 기준입니다. 일단 제가 제일 처음으로 갔었던 샵은 동대문에 있었던 샵이었는데요. 그 동대문 어떤 건물 안에 붙임머리 하는 샵이 쫙 깔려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그때는 어리기도 했고 돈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좀 가성비가 있는 곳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때가 제가 처음에 했을 때가 단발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보통 한 피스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거의 두 단 정도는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했었던 그 샵에서 얼마였냐면 18만 원인가 그랬어요. 대박이죠? 아예 붙임머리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지금 기준 한 반 피스 정도 붙인다고 하면은 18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두 단 정도를 붙였는데 18만 원이 나온 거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 기준은 그냥 가격이었던 거예요. 뭐 머리카락이 어떻고 방법이 어떻고 이런 거는 다 상관없어. 그냥 싸기만 하면 돼. 그래가지고 처음에 받았는데 와, 그게 아무래도 저렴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일단 머리카락은 이 닦는 방식이 그때 어땠냐면은 여기 안에서 이렇게 따뜻이 한 다음에 마지막을 이렇게 고무줄 처리로 해가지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뭉쳐져 있어요. 완전 이렇게 꽉 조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머리가 여기에 도도도도도도 크고 안쪽에 동그란 것들이 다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두상도 굉장히 커지고 잘 때 진짜 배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 하고 나서 두피가 굉장히 빨개지고 간지럽고 아무튼 배겨가지고 너무 아프고. 그래서 저는 붙임머리샵 고를 때 팁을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것들은 뭐 일단은 저렴한 거부터 해보시고 괜찮으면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붙임머리만큼은 처음부터 좀 좋은 데를 가셔가지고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후기가 일단 많은 곳을 추천을 드리고요. 가격대는 그래도 적어도 내가 단발이어서 한 단 반이나 두 단 정도 붙여야 된다 하면은 40만 원 정도는 잡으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격보다는 일단 후기와 전문성이 좀 보이는 곳에 가셔가지고 어느 정도 금액을 지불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제 홍대에 있는 곳이었는데 거긴 프랜차이즈였어요. 제가 동대문에서 한번 크게 당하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때 한 24살인가? 그때부터 27살인가? 그때까지 받은 것 같거든요. 거기서는 굉장히 꽤 오래 받은 편이에요. 일단은 거기는 가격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신뢰감이 갔어요. 어쨌든 붙임머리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부르는 게 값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들었거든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가격이 아예 정해져 있고 내가 언제 가서 몇 피스를 붙이건 내가 얼마를 추가하고 싶건 어느 정도 가격대를 아는 상태에서 더 붙이게 되니까 뭔가 부담감이 덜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진행했던 방식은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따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매듭을 묶는 그런 형식이었던 것 같거든요. 머리가 뭐 결린다든지 볼륨감이 너무 심하다든지 두피에 자극이 온다든지 그런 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 샵에서 받았던 붙임머리의 장점은 작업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한 단 반 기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거든요. 이게 붙임머리를 받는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제 두피가 자극을 받는 게 좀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그 샵에서 받을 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걸 후다닥 하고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샵에서 받았을 때 두 번째 장점이 쪽가위를 넣어가지고 딱 자르면 후두두두두 하고 다 풀리는 그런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또 샵에 가가지고 머리를 다 풀려면은 시간도 시간인데 돈도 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언제든 내가 좀 불편하거나 많이 보인다 싶으면은 풀 수가 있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진짜 안 풀렸어요. 가위로 자르면 후두두 하고 이제 빠지긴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막 이렇게 하고 뭐 누가 잡아 당기건 이렇게 해도 <laughs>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샵의 좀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샵이랑 비교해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머리 이게 모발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 머리카락은 제가 한 3번 정도 사용을 해요. 근데 그때는 한 한 번 정도 사용하고 나면은 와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머리카락 결은 조금 아쉬웠는데 그거 빼고는 전반적으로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제가 받고 있는 샵은 어떻게 하다 받게 됐냐면 제가 다녔던 샵 선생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붙임머리를 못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난 여기밖에 없었는데 하고 방황을 하다가 제가 예전에 그 빨간 머리 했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때 그 어시로 일하시던 선생님이 디자이너가 되신 거예요. 근데 붙임머리 디자이너로. 근데 제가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될 게 그 샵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 모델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받고 있는 이 머리카락도 모발 비용만 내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뭐 유료 광고라든지 홍보하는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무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는 샵 같은 경우는 방식이 슬링 닦기라고 해요. 어떻게 매듭을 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그냥 달려있어. 대박이죠? 이 샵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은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여러분. 두상이 커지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내 머리 같죠? 그렇다 보니까 또 이제 잘 때도 결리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이 머리카락 퀄리티. 뭐 어떤 걸 사용하시는지는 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이 한 번 붙인 거를 세 번을 쓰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앞머리 붙임머리도 하고 왔는데 조금 자연스럽게 보이려고 커팅을 한 상태예요. 근데 이 머리카락도 세 번째인가? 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되게 좋습니다, 퀄리티가. 그리고 이 샵의 조금 단점? 단점은 뭐냐면은 <laughs> 너무 오래 걸려요, 여러분. 제가 지금 한 피스 조금 안 되게 붙이거든요. 근데 갈 때마다 한 3시간은 넉넉하게 3시간은 잡고 붙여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이 샵마다 그리고 방식마다 너무 느끼는 것들이라든지 시간도 그렇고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샵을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보시면은 이제 본인한테 어떤 샵이 맞는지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붙임머리 샵을 고른 기준과 그리고 장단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붙임머리 자체를 하면서 느끼는 장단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붙임머리 장점! 굳이 긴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긴 머리를 가질 수 있다. 제가 해보니까 저는 진짜 단발보다는 장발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얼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이미지를 가지신 분들은 훨씬 더 그 분위기라든지 매력을 더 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보니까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두 번째 장점은 숱이에요. 지금 제가 사실 머리카락이 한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어떤 분들은 이 정도 되는데 왜 자꾸 붙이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 이거를 한 이후로부터 이 숱에 자꾸 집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머리카락이 좀 빈약해 보이는 사람보다는 풍성한 사람이 더 예뻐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전 요즘에는 이제 머리숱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머리숱이나 아니면 머리카락이 너무 얇아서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매력에서 못 빠져나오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깨끗해 보인다. 왜 깨끗해 보인다고 생각이 드냐면 제가 사실 이 붙임머리 하기 전에는 뭐 탈색이라든지 염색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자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진짜 얼룩덜룩 대환장 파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거에 대한 뭐랄까 문제성을 못 느꼈어요. 근데 이 붙임머리를 한 순간부터는 아무래도 이 붙임머리 모발이랑 제 모발이랑 컬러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원래 모발 컬러를 자꾸 깨끗하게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는 주기적으로 흑발 염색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머리카락 톤만 어느 정도 맞춰줘도 얼굴이 되게 깔끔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붙임머리 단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들어갈 순간 잘 나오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부담스러운 게 정말 크거든요. 제가 사실 한 6년 동안 붙이면서 3개월에 한 번씩만 붙여도
30만 원씩 나간다고 했을 때 그걸 4번 했으니까.
와, 대박인데? 500 넘게 썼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붙임머리 진짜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두피 자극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가서 붙임머리를 이제 리터치를 하려고 갔더니 두피가 너무 빨갛고 각질도 많이 일어났고 트러블 같은 것도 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느낀 거는 붙임머리를 받고 지금 이제 샵에 갔을 때 항상 두피가 좀 안 좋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초에 두피가 너무 약하고 탈모의 조짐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숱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매듭을 지고 있다 보니까 원래 이제 매일매일 빠져야 되는 모발들이 못 빠지고 여기에 묶여 있어요. 그러면은 새 모발이 계속 나야 되는데 이 입구를 계속 막고 있다 보니까 탈모의 가능성이 있다든지 아니면 머리카락이 더 얇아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앞으로의 날들이 약간 걱정이에요. 붙임머리 때문에 머리숱 고민이 더 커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리터치를 하기 전에 2주 정도는 쉬려고 하거든요. 샵에서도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두피라든지 모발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붙임머리 관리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머리 감는 건데, 머리는 사실 샵에서 서서 감으라고 추천을 해주시거든요. 왜냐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감으면 어쨌든 두피에 자극이 갈 수밖에 없어요. 무겁다 보니까. 그러면은 머리카락도 당겨지고 두피도 아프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원래 머리를 감을 때는 두피를 이렇게 박박박 감아줬잖아요. 근데 붙임머리 하고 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여기 안에가 다 꼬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일단 여기 끝에를 이제 거품을 많이 내주고 안쪽에는 두피 scaler라든지 좀 탈모에 도움이 되는 샴푸 있죠. 그거를 이렇게 도포해준 다음에 겉에서 조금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머릿결 관리. 머릿결 관리 같은 경우는 저는 빗질을 조금 자주 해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저도 찾은 꿀팁인데 가발 쇼핑몰 있잖아요. 거기서 제가 가발을 구매하고 이걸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아무래도 가발 빗이다 보니까 이 머리도 잘 빗기지 않을까? 하고 빗어보니까 너무 잘 빗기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고데기 안 한 상태거든요. 이렇게 꼬이지 않고 되게 잘 부드럽게 빗어집니다.
이게 붙임머리가 아무래도 자기 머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많이 엉키거든요. 그리고 더 많이 상하고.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저는 빗어주는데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머릿결도 좋아 보이고 덜 엉켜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말리는 시간을 굉장히 <laughs> 궁금해하시는데 정말 오래 걸려요. 이제는 이게 좀 익숙해졌을 정도로 제가 너무 오랫동안 붙였다 보니까 사실은 큰 불편함은 없는데 머리가 이게 만약에 점점 오래돼가지고 상하잖아요? 그럼 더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40분인가? 그렇게도 말렸어요. 진짜 아무리 말려도 안 말라. 아침에 바쁘신 분들은 저녁에 머리 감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요즘 그리고 제가 머리 말릴 때 사용하는 것들인데 일단 머리가 젖은 모발에서는 요거를 사용해줘요. 이거 어노브의 실크 오일 에센스. 저는 조금 듬뿍 발라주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제 머리가 아니다 보니까 더 푸석하고 기름기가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오일을 조금 넉넉하게 발라줘도 이 정도로 되거든요. 떡지지가 않았죠, 여러분. 그다음에 머리를 말려주고 약간 촉촉한 정도다 하면은 그때 이걸 뿌려줍니다. 셀리그램 실크 리페어 헤어 미스트. 이거는 완전 마른 모발에 사용해줘도 괜찮거든요. 향기가 일단 너무 좋고요. 부드러워지는 것도 되게 한 몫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잘 때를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주무실 때는 아마도 여기 뒤에가 조금 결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쫙 피고 자라고 하거든요. 샵에서. 그렇게 해야 좀 덜 엉키기도 하고 머리가 덜 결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사실 그냥 <laughs> 아무렇게나 뭐 구르고 자고 있긴 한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머리 무조건 다 끝까지 말려주셔야 돼요. 이 두피까지. 왜냐면은 여기 안에가 이렇게 묶여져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말리지 않고 생활을 하시면 진짜 그거는 두피를 아작내는 지름길이거든요. 탈모 오고 싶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6년차 붙임머리 하는 자의 Q&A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가 6년을 붙였다 보니까 할 말도 많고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붙임머리도 뭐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붙였다 떼면 되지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컴플렉스 때문에 붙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존재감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한 번 시작하면 쉽게 벗어나오지도 못하고 두피가 안 좋아지고 모발이 안 좋아지는 걸 알면서도 계속 붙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붙임머리도 이렇게 얼굴에 시술을 받는 것처럼 좀 신중하게 고민을 하시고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보고 싶으신 컨텐츠나 제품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